안녕하세요, 정여사입니다. 아직도 카메라 보고 인사하는 게 굉장히 어색한데 뭔가 지인들이 보는데 제가 존댓말 쓰는 것 같고, 그런데 사실은 구독 안 하시고 보시는 모르는 분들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언젠가는 꼭 해보고 싶었던 왓츠인마이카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 차는 왓츠인 엄마카로 이름 붙이는 게 맞겠네요. 사실 거창하게 차량 리뷰를 할 수 없는 차알못이라서 그냥 오늘은 왓츠인마이카 겸 가볍게 차량 내부를 구경하는 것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카드키 먼저 소개해 드리자면은 이게 차키를 대신하는 그 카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카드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핸드폰 뒤에 그 주머니에 쏙 넣고 나오면은 이거를 들고 나와서 이제 차 안에 스마트폰 트레이에 카드키를 넣고 시동을 걸면 이게 카드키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외출할 때 가방을 바리바리 안 싸고 다니고 이 핸드폰 하나만 들고 나오면은 그 안에 삼성페이도 있고 그리고 이 차키도 있어가지고 따로 챙길 게 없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거는 이 딥티크 차량용 방향제예요. 이거는 친동생한테 차 사고 지정해가지고 선물 받은 건데, 이거를 제가 이거 찍기 전에 왓츠인마이카로 검색을 해서 영상들을 보다 보니까 예쁜 여자분들 차에 다 이게 꼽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동생한테 부탁해가지고 선물 받은 거고요. 이게 향은 한 3개월 정도 간다고 하는데 지금 2개월 정도 됐는데 히터 틀 때 좀 은은하게 나는 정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남편이 사준 이 양키캔들 요거랑 섞여가지고 지금 은은하게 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요 코일 매트인데요. 이거는 남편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처음에는 차를 사기 전에는 차에 발매트가 이제 있는데 왜 굳이 또 발매트를 구매하는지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차를 사고 보니까 이 순정 발매트는 먼지도 엄청 잘 보이고 뭔가 좀 더 새 차인데도 좀 더러워 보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 코일 매트를 구매하게 됐는데, 확실히 이거를 깔고 나니까 차의 분위기가 확 살고 엄청 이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코일 매트는 꼭 사야 하는 차량 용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코일 매트를 이 매트랑 고민을 하다가 이거로 결정을 했는데, 이 매트는 조금 너무 남성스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걸로 결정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소개해 드릴 것은 킥매트예요. 킥매트라는 명칭이 있다는 것도 몰랐는데, 애기들이 신발 신고 발차기를 해가지고 좌석 뒤가 더러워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한 거를 킥매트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구매하기 전에 이제 좌석 뒤에는 굉장히 처참했어요. 그 아들이 발차기를 엄청 해놔가지고. 그래서 검색하다가 발견한 건데, 처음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은 그런 킥매트를 살까 했었는데, 검색하다가 이제 이거를 발견하고 깔끔하기도 하고 수납 공간이 있는 거는 굳이 애기가 거기에 수납되어 있는 거를 가만히 놔둘 것 같지도 않고 오히려 더 지저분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킥매트로 결정했는데 엄청 만족스러워요.
제발 우재야. 우재야, 나, 나, 나. 빨리 놔라.
그리고 네 번째는 휴대용 카시트예요. 아기가 5살이 되기도 했고 이 차의 용도가 어린이집 등하원이나 마트를 간다거나 이렇게 이제 동네에서 몰고 다니는 그런 용도기 때문에 이제 휴대용 카시트처럼 좀 간단한 그런 카시트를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제 구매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는 좀 높은 카시트를 타는 거를 잘 거부를 해가지고 이거는 좀 좌석이랑 거의 좌석 시트 같은 느낌으로 이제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태우기 좀 더 쉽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기존 카시트를 탈 때도 여기 밑부분은 이제 벨트를 자기가 풀 수 없어가지고 가만히 있는데 팔 부분은 이렇게 이 벨트를 빼고 항상 있어가지고 쿠팡에서 이제 고정해주는 팔 부분 고정해주는 벨트를 구매해가지고 이거를 끼우고 다니니까 이제는 이제 안전하게 모든 벨트를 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차량용 공기청정기예요. 이거는 이제 원래는 남편 차에 꼽혀 있던 건데 임산부인 저와 그리고 아들이 타는 이 차의 공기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제 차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아기 간식이에요. 주로 초코랑 젤리를 가지고 다니는데 젤리 같은 경우에는 한 봉지씩 다 줘야 돼가지고 이렇게 너무 많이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걱정이 있는데 이 초코는 하나씩 줄 수 있기 때문에 한 2개 정도 주면은 이제 달래지기 때문에 좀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여분의 현금이에요. 요즘에 진짜 폰 하나만 들고 다니면 삼성페이로 결제하면 되고, 그리고 키마저도 이 카드키로 가지고 다니니까 이제 지갑을 갖고 다닐 일이 없는데, 근데 이제 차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통행료라든지 그리고 주차비라든지 현금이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분의 현금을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이 카드 지갑인데, 이거는 이제 BMW에서 차를 사고 나니까 우편물로 선물식으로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이제 폰 하나만 들고 나왔는데 삼성페이가 안 될 경우나 그럴 경우 대비해서 안 쓰는 신용카드를 하나 넣어뒀고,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 지금 아직 등록을 안 해가지고 하이패스 카드도 넣어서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이게 틈새 쿠션이라고 차 앞쪽에 여기 이쪽 팔걸이랑 이 의자 좌석 사이에 틈이 있어가지고 이 틈새 쿠션을 사기 전에 몇 번 그쪽으로 차키를 떨어뜨리기도 하고 그 속으로 쏙쏙 되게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틈새 쿠션을 이제 남편이 선물해 줬었는데, 이 틈새 쿠션을 꼽고 난 뒤로도 이 틈새 쿠션 사이로 뭐가 많이 흘러 들어가려고 하는 걸 방지해줘서 진짜 잘 산 아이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을 수 있게 도와주는 핸드폰 거치대가 있는데요.
이거는 대시보드에 붙여서 사용해가지고 주로 이제 주행 로그를 찍는다거나 그럴 때 사용하고 있고요. 이게 좀 다른 또 비싼 걸 보니까 창문에 붙였다가 뗐다가 유리에 붙였다가 뗐다가 할 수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한 5만 원대던데 그것도 이제 하나 살까 싶어요. 이거는 대시보드에 한번 붙이면 이제 좀 뭐 이제 뗐다 붙였다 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유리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하나 구매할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핸드크림인데 이거는 제가 회사 다닐 때 회사 동생한테 좋은 향기가 나길래 이제 어떤 향이냐고 물어보니까 이 엘리자베스 아덴 튜브 형태로 된 핸드크림을 갖고 다니면서 바르더라고요. 그래서 알게 된 건데 이거를 이제 바디에 바르려고 좀 큰 용량을 샀었는데 이제 임신이 되고 나서는 향이 강한 거는 좀 좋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차에서 쓰도록 넣어두고 다니고 있어요. 이게 또 보습력이 그닥 좋지 않기 때문에 차에서 손에 쓱쓱 바르고 빨리 스며들기 때문에 운전하기도 더 편하고 차에서 쓰기 알맞은 것 같아요.
뭐 추워서 주머니에 손 넣었어?
이거 골목길이 완전히 막혔는걸? 어째야 되나? 지나갈 정도가 되네. 오씨. 어디? 지금 내보고 하는 말? 나 때문 아니거든. 참, 어이가 없네. 마지막으로 엄마카 안에서는
코코.
저희 아들이 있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왓츠인 엄마카
코코.
끝. 안녕. 알았어, 초코.
이제 마지막이야, 초코.
이제 말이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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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초코 안녕.